맞아요.
또 컴백하면 볼 거니까 하고 또 계속 뭐 있고 이래서 너무 슬퍼하지 말고요. 네. 알겠죠, 애써? 내년은 이제 이번 연도 한국에서는 마지막 스케줄이죠, 이제.
마지막.
저
이제 다들 이제 떠서 알겠지만 모모이로에 갑니다, 유니스.
야!
어떤 걸 할지 궁금하죠?
너만 몰라요.
너만 몰라? 너만 몰라 뭐 어떻게 하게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알기로는 아마 생중계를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한국에 있으면서 또 보, 보고 연말에 집에 있으면 최, 최대한 집에 있으세요.
네.
너무 추우니까 나가지 말고 다들 진짜 감기 조심해요.
맞아요. 감기 걸려요. 맞아요.
진짜 조심해야 돼. 이번 되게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유니스는 다 독감 주사 맞았으니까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합니다.
건강, 건강.
건강해요, 저희는. 이번 연도 유니스를 사랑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내년에는 더 많이 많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애떠들.
맞아요.
이번 연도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또! 할 말.
아, 또 할 말.
뭔가 이번 연도 마무리 겸, 팬싸 마무리 겸, 막팬 겸.
저희 유니스가 이번 연도에 데뷔했잖아요. 근데 벌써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이 끝나간다고 하니까 뭔가 되게 진짜 아!
맞아요. 너네 고딩이야, 이제? 고등학생들!
너무 기분이 지금 묘해요. 뭔가.